자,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것도 잘 보면은 그게 또 팁이야.
지금 시간은 약간 이들이 약간 한 8층 정도, 7층 요쯤 먹는
그럼 내려갈까요? 슬쩍?
10층은 지금은 당장. 신나니? 불이 켜져 있는데? 누가 있었나?
네, 5층.
알려줄게. 아니야, 너 진짜. 야! 아니야, 너 진짜. 야! 아, 내가 지금 알려주려고 그랬다니까. 아니야. 야, 지금 정보가 가려고.
오빠, 레이스, 스타트!
레이스, 스타트!
좋아.
와, 나 최단 시간 같아.
형.
야, 언제 아웃시킨 거야? 어디서 했더라?
벌써?
지금. 야, 석진이 형 아웃됐어.
석진 오빠 여기 위에서 아웃됐어 지금. 다 찾아봤어?
어떻게?
없어. 자, 우리.
아, 벌써 이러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야, 재석 오빠 어디 갔어?
재석이 형 10층?
10층에서 있다고.
제일 위험한데?
계단이 위험한데, 계단.
잠깐만. 지금 저쪽에서 보고 있을 텐데. 조심히 다녀.
야.
이건 뭐야? 3층? 사격장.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아, 우리는 왜 이렇게 맨날 쫓겨야 되나요? 감독님 진짜.
당신들은 수비 멤버입니다. 이름표를 떼어 아웃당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으면 승. 단, 공격 멤버 이름이 쓰여있는 방울을 찾으면 공격 멤버 아웃.
됐다.
좋아.
찾으면 되는 거네.
좋아.
방울을 찾으면 되는 거지.
됐어.
열어놔야지. 우리 팀 빨리 찾아가자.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저 여자 사무실. 안녕하세요. 저 노란색 박스 좀 찾으러 왔는데요. 혹시 박스 같은 거 못 보셨어요?
예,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워낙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있는데도 없다고 그러시고 그래서 제가 잠깐만. 잠깐만 돼. 항상 이렇게 당황할 수 있어요. 항상 도망치는 게 최선 아니에요. 문을 잠그거나 아니면 여자 화장실 같은 데 숨는 거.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두고 있어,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있어, 여기 두고. 선생님, 여기 경찰청이잖아요. 여기 범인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잡아야 되거든요. 여자 누가 열어라! 잡아라!
미안해요. 미안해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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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우리가 지금 일어나는데, 야, 윤호야, 네가 한번 쳐야지. 아이씨, 아이씨. 야, 윤호는 대어다, 대어. 야, 야.
나이스.
아, 대박이야. 역시 창민이.
야.
윤호도 아웃. 윤호도 아웃. 윤호도 아웃. 윤호도 아웃.
아, 윤호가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재석 오빠랑 광수랑 오빠랑 나밖에 안 남았잖아. 근데 방울이 없어 지금.
저기 혹시 이거 옷 잠깐 빌려주실 수 있어요?
옷이요?
옷 딴 거 없어요?
아, 드릴게요, 지금.
괜찮아요?
예. 드립니다.
괜찮아요? 잠깐만 빌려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모자 내무실에 내려가세요.
4층으로 내무실 여기에요. 제가 4층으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그냥 잠시 훑고만 지나가겠습니다.
힘드시죠?
최강창민 아웃. 최강창민 아웃. 최강창민 아웃.
어?
최강창민 아웃.
미션지가 있나 봐.
근영아! 창민이 아웃됐대.
이광수 씨께서 방울을 찾으실 겁니다.
광수 형이요? 광수 형이요?
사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둘 다 보내려고 해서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냥 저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야, 광수가 네 이름 찾은 거야? 너 왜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 거야? 얼굴에 땀이.
제가 윤호 형을 맨 처음에 잡고
기세 딱 살았지?
너무 기가 살아가지고 정신 나간 개 마냥 뛰어다니다가.
어? 누구야? 광수야? 야!
뭐야, 누구야?
야, 너 뭐야?
광수 씨!
너 왜 그러고 다녀?
광수야, 그래도 넌 줄 알아.
야, 티 확 나.
나 티나요?
아직 살아있는 거죠?
나 살아있어요.
약간 미안하게 됐어요. 제가 알죠?
아니.
무슨 마음인지 알죠?
알아. 그래도 오늘 광수 씨가 끝까지 뭔가를 해줄 거예요.
할게요, 할게요.
네.
창민아, 형은 진짜 넌지 모르고 박스 찾은 거야. 아, 그게 아니잖아. 알지?
야, 너 미션 그거 계속 박스 찾는 거야?
야, 얘 전화한다 지금. 너 얘 전화하잖아.
네, 형, 광수 경찰복 입고 있어요. 예, 형. 경찰복.
에이, 저런 게 어딨어요?
김홍 씨인가 그 옷 입고 있어요. 예.
에이.
예, 지금 2층입니다. 예.
야, 벗어, 벗어.
전화를 안 받아.
오케이.
경찰 선생님, 혹시 여기 유치장은 어디 있나요?
여기 유치장은 없어요.
아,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숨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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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요.
저 혼자 도망가. 야, 너는 혼자 도망가냐?
밖에서 안 보여. 걱정하지 마.
너는 혼자 도망가냐?
걱정하지 마. 밖에서. 야, 지금 내가 봤을 때 밖에서 기다리고 있네. 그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왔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지? 누가? 들어왔어, 들어왔어. 좋아, 좋아, 중국이야, 중국이야.
무서워, 무서워.
조용히. 여기 누가 안 들어왔나요, 혹시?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일단 앉아봐. 혹시 모를 수 있으니까.
눈치챘어, 눈치챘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얘기해야 돼.
저리로 간다, 저리로 간다, 저리로 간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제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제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저 여기 누구 혹시 있었어요, 혹시? 누가 여기 있었나요? 아니, 왜 웃으시고, 아, 웃으신 거 보니까 누가 있었는데, 여기? 그냥 웃지 않거든요. 보통 많은 분들이. 아, 누가 있었나?
밖에서 안 되니까 좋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도 애들이.
저기 문이 잠겨있지? 저 사실이? 저기 문이 잠겨있지? 저 사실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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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혹시 모르니까 좀만 이따 나가자.
저거 봐, 다시, 다시, 다시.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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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여기 계세요?
아주 조사하고 있으면 저 문을 잠가놓으면 문을 누군가 열쇠가 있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담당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선생님! 선생님!
언니.
그나마 일단 너는 저쪽에 일단 문 앞에 가 있어라. 선생님! 선생님!
저는 하나 나가는 문이
저희가 지금요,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저쪽 팀 4명이 남았거든요.
이 친구가 다 아니까 물어.
선생님?
내가 널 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열쇠 찾아주신다. 좀만 기다려. 열쇠 찾기 전에 나오면 진짜 얘기했어요, 분명히. 진짜 얘기했어요, 분명히. 셋 센다. 하나, 둘. 이거 봐, 눈
아, 많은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봐, 눈
아, 많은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자꾸 있지 마봐. 아니, 어차피 도망갈 수 없고.
여기서 뭐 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유, 그, 새 난리 났네.
정말 우리가 그래.
아, 잠깐만. 새 난리 났네.
그래.
아, 잠깐만.
빨리 뜯어, 우리.
아니, 형, 이거 아니다. 형, 이거 아니다. 형, 이거 아니다.
우리 그만 걱정 안 돼.
수고하세요.
가자, 빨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힘들다.
개리 아웃. 개리 아웃. 송지효 아웃. 송지효 아웃.
어떡해요? 바로 밑에 있어요. 어떡해요? 미치겠다, 지금. 야, 반사돼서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
야,
형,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웬만한 데 다 찾아봤거든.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야, 형, 종국이하고 금영이를 어디서 찾는 거야?
연결돼 있어, 4층.
어디 갔어? 그 안에 봐봐, 그 안에 봐봐. 어? 뭐 왔지? 이쪽으로 가서 피하지.
진짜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정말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야, 진짜 광수야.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언제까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경찰서에서.
왜 내가 김종국한테 2년 내내 쫓겨야 돼, 내가. 내가 뭘 잘못했다고.
끔찍해. 나랑 눈 마주친 것 같아요.
아, 야, 봤냐?
봤어요. 어떡해요?
샅샅이 살펴보자. 내가 여긴 들어갔다 왔거든? 1층이나 한번 그런 데 한번 가보자. 빨리 움직여야 돼.
옆에 가볼게요.
여기 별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아, 여긴 아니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너 들어가! 야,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카메라, 카메라!
혹시 이광수 씨 못 봤나요?
아, 그래요?
혹시 이광수 씨 못 봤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디요?
어디야? 저쪽 어디야?
누가 쳐다보면서 안 돼, 여자 아니야. 형 벗었어요. 경찰복 벗었어요. 형 열어봐.
야, 보자, 보자.
어떡하지? 나 신발 다 버렸다.
저기 그녀 잠깐만.
아니, 어떡하지? 나 신발 다 버렸다.
저기 그녀 잠깐만.
아니,
저기 그녀 잠깐만. 아, 저 그게 아니고. 아, 저 그녀. 정국아. 아니, 잠깐만. 저기. 아니, 잠깐만.
우리가 너무 급해 지금.
아니, 잠깐만.
우리가 지금 너무 급해서요.
저기. 아니, 그게 아니, 저 그녀가 저기.
광수가 지금 경찰 보고 있을 때 지금 빨리 잡아야 돼. 야, 빨리 뜯어야 돼.
아니, 저기 정국아.
얼른 지금 시간이 그래. 얼른 지금 시간이 그래.
감사합니다. 이거 가보로.
미안해 형, 진짜 미안해. 와, 형 여기 있었네.
야, 너
선생님, 이거
생각도 못했어.
누구 신발 봤니, 근영아?
가보로. 오빠 신발.
아, 순간. 야, 그냥 대단.
누구 신발 봤니, 근영아?
아, 순간.
오빠 신발.
야, 그냥 대단하다.
뭐야, 광수다! 야, 야! 야, 뭐야, 광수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잠깐만!
왜?
잠깐만!
너 여기 왜 와, 도망가지?
나 형 도와주려고 그랬죠!
아니, 네가 도망가지, 여길 왜 오냐고!
야! 야, 우리 누가 자꾸 이렇게 누가 잡아야 광수야!
아니, 여길 왜 오냐, 네가 문고리를 혼자 잡으면 어떡하려고!
야, 네가 나랑 문신을 왜 하는 거야,
괜찮아?
네, 괜찮아요.
자꾸? 야, 짱이다, 그냥아.
나 형 도와주려고 그랬죠.
야, 진짜.
아니, 나는 이미 아웃이 됐으면 날 버리고 가야지.
야, 너 뭐하는 거야?
아, 광수 형한테 아직 안 된 줄 알았어요.
뭐라고? 끝난 거죠?
진짜 끝이에요?
정말 우리 너무 어려운 싸움이었습니다,
아,
가요.
정말.